베레스 뉴 S 시리즈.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. 혼마 골프.
어, 일단 저를 후원해주시는 플래그원하고 골프존 아카데미 감사드리고요. 올해 윈터 시즌서부터 스폰서가 삼성증권으로 바뀌었는데 어, 좋은 스폰서가 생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어, 오늘 처음으로 선두 경쟁에서 김민수 프로님과 접전을 펼쳤는데 이렇게 김민수 프로님을 이겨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예. 솔직히 말하면 지금 샷을 좀 바꾸고 있어서 어, 매 홀마다 좀 불안불안한 플레이를 했어요. 저, 저 심적으로는. 근데 다행히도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나와서 어, <laughs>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예. 어, 제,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저는 뭐 장기가 뭐라 그러냐면은 드라이버, 뭐 아이언, 퍼터 이런 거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저는 다 별로 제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데 제가 볼 때는 딴 사람들보다 약간 멘탈적으로 좀 강한 것 같습니다. 그런 면에서. 그래서 좋은 승, 서- 스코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제 목표는 어, 계속 바뀌고 있는데요. 어, 올해 하는 기, 아니, 지금 한 기세를 보면 어, 전대회를 우승하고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상금왕과 대상 다 하는 게 목표입니다.